짜릿한 승리, 2024 kbo리그 경기 분석. 2024년 프로야구 시즌이 한창인 가운데 한화이글스가 기아타이거즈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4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진 이 경기는 야구의 묘미를 모두 담아낸 명승부였습니다. 5에서 4라는 스코어로 끝난 이 경기, 과연 어떤 드라마가 펼쳐졌을까요? 경기 초반, 한화의 기선제압. 경기는 한화의 공격적인 타선으로 시작되었습니다. 1회 초, 기아 선발 투수 김도현을 상대로 한화 타자들이 맹공을 퍼부었죠. 2사 후 안치홍의 좌전 안타를 시작으로 노시환의 4구, 채은성의 중전 적시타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장진혁과 김태연까지 연속 안타를 터뜨리며 순식간에 3에서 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이러한 초반 공세는 한화에게 큰 자신감을 불어넣었을 뿐만 아니라 기아 선발 투수의 리듬을 무너뜨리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야구에서 초반 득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이렇게 기선을 제압하는 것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선발 투수들의 대결. 초반 실점 후 기아의 김도현 투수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1회의 난조를 극복하고 이후 4이닝 동안 추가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죠. 이는 프로 선수의 멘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제 역할을 해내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 한화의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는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7회까지 단 69개의 투구수로 노히트 행진을 이어갔죠. 최고 시속 154km에 달하는 강속구와 다양한 변화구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기아의 강타선을 완벽하게 봉쇄했습니다. 특히 올 시즌 기아를 상대로 고전했던 와이스가 이날 보여준 투구는 그의 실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증명하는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중반 경기, 팽팽한 긴장감. 5회까지 추가 득점 없이 3에서 0으로 앞선 한화는 6회 초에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습니다. 2사 후 김태연의 중전 안타, 이도윤의 4구, 최재훈의 볼넷으로 만루 찬스를 만들었고 문현빈의 내야 안타로 1점을 추가했습니다. 4에서 0으로 점수차를 벌린 한화는 승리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9회 말 아웃카운트 3개를 잡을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하죠. 기아도 만만치 않은 팀입니다. 8회 말 선두타자 나성범이 중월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는 와이스의 노히트 노런과 완봉을 동시에 깨는 중요한 한 방이었죠. 극적인 9회, 기아의 대반전. 9회 말, 경기는 극적인 국면을 맞이합니다. 기아의 마지막 공격, 선두타자 소크라테스의 안타를 시작으로 불씨가 살아났습니다. 3번 타자까지 아웃을 잡아내며 한화의 승리가 눈앞에 보이는 듯했지만 야구의 신은 기아의 편이었나 봅니다.
나성범의 적시타로 2에서 4까지 추격한 기아는 김선빈의 극적인 동점 투런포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화 마무리 투수 주현상을 상대로 터진 이 홈런은 경기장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놓았죠. 기아 팬들의 환호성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고 반대로 한화 벤치는 얼어붙었습니다. 이처럼 9회 투아웃 상황에서 터진 동점 홈런은 야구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언제나 역전의 가능성이 있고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연장 10회 장진혁의 번개 같은 홈터치. 하지만 한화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연장 10회 초 1-4후 장진혁이 2루타로 출루하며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죠. 이어진 기아 투수 장현식의 폭투로 3루까지 진출한 장진혁. 그리고 다음 타자 유로결의 타석에서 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유로결이 삼진을 당하는 와중에 포수의 악송구가 나왔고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장진혁이 전광석화 같은 스피드로 홈을 밟았습니다. 이 한순간의 판단과 스피드가 경기의 승부를 갈랐습니다. 한화 팬들의 환호성이 기아 팬들의 탄식을 덮었고 경기장은 다시 한번 뒤집혔습니다. 이 장면은 야구에서 주자의 판단력과 순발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순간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과감하게 홈을 파고든 장진혁의 플레이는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경기 분석, 승리의 요인. 이날 경기에서 한화의 승리를 이끈 주역은 단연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였습니다. 7 3분의 2이닝 동안 3피안타 8탈3진 1실점이라는 호투로 팀 승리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기아를 상대로 고전했던 올 시즌의 부진을 말끔히 씻어낸 투구였죠. 타선에서는 1회 집중타로 3점을 선취한 것이 중요했습니다. 안치홍, 노시환, 채은성, 장진혁, 김태연으로 이어지는 타선의 집중력이 빛난 순간이었죠. 또한 연장 10회 장진혁의 기민한 주루 플레이가 승리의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반면 기아는 9회 말까지 단 1점밖에 뽑지 못하다가 마지막 순간 3점을 뽑아내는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김선빈의 동점 투런은 팀의 저력을 보여주는 한방이었죠. 하지만 연장전에서 한 번의 실수가 패배로 이어진 것이 아쉬웠습니다. 이날 경기는 야구의 여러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명승부였습니다. 선발 투수의 호투, 타선의 집중력, 결정적인 순간의 한방, 그리고 주루 플레이까지 모든 것이 어우러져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기를 선사했습니다. 시즌 중반을 향해 가는 KBO 리그. 이번 승리로 한화는 2연승을 달리며 5위 자리를 향한 맹추격에 나섰습니다. 반면 기아는 3연승을 마감하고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시즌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만큼 두 팀 모두 이번 경기를 교훈 삼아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KBO 리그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승부와 드라마 같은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이번 경기처럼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선수들의 투혼, 그리고 그것을 응원하는 팬들의 열정이 있기에 KBO 리그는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어질 한화와 기아의 경기, 그리고 다른 팀들과의 대결에서 어떤 명승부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야구팬 여러분들도 앞으로의 경기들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야구의 매력. 이번 경기는 야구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명승부였습니다. 초반의 기선제압, 중반의 팽팽한 긴장감, 그리고 종반의 극적인 역전과 재역전. 이 모든 과정이 단 하나의 경기에 담겨 있었죠. 야구는 단순히 9명의 선수가 공을 치고 던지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희로애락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승리의 기쁨, 패배의 아쉬움, 역전의 짜릿함, 실수의 안타까움. 이 모든 감정들이 3시간 남짓한 경기 시간 동안 우리의 마음을 오르내리게 만듭니다. 또한 야구는 개인의 기량과 팀워크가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스포츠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선수 한 명이 있다고 해서 팀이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선발 투수의 호투, 타선의 집중력, 수비수들의 빛나는 플레이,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터지는 한방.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야 비로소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 한화와 기아의 경기는 그런 의미에서 야구의 모든 것을 보여준 완벽한 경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발 투수들의 호투, 타자들의 집중력 있는 타격, 그리고 마지막 순간의 극적인 주루 플레이까지 야구의 모든 요소가 이 한 경기에 담겨 있었죠. 앞으로도 KBO 리그에서는 이런 명승부들이 계속해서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야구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승리의 기쁨도 패배의 아쉬움도 모두 야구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이런 감동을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야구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이 글을 읽어주신 모든 야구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기에 KBO 리그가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들이 계속될 테니 함께 응원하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흥미로운 야구 소식과 분석을 더 자주 접하고 싶으시다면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매주 KBO 리그의 핫한 이슈들과 명승부 분석, 그리고 다양한 야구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야구의 매력에 푹 빠져 함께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야구 시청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한화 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흥미진진한 경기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KBO 리그에는 이외에도 많은 팀들의 치열한 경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 팀들의 현재 순위와 최근 경기 결과, 그리고 주목해야 할 선수들에 대해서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리그 순위와 팀별 동향. SSG 랜더스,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 우승팀으로 올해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정, 추신수 등 베테랑 선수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LG 트윈스, 투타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팀입니다. 특히 투수진의 안정감이 돋보이며 김현수, 박해민 등 타선의 활약도 눈에 띕니다. 두산 베어스, 지난 시즌 부진을 만회하고자 노력 중입니다. 양의지, 김재환 등 주축 타자들의 부활이 팀 성적 향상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NC 다이노스, 나성범의 이적 후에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인 선수들의 활약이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KT 위즈, 지난 시즌 준우승팀으로 올해도 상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황재균, 강백호 등 타선의 파괴력이 팀의 주요 무기입니다. 삼성라이온즈, 전통의 강호로 올 시즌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승환의 복귀가 팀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으로 팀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대호의 은퇴 후 새로운 리더십 구축이 과제입니다. 기아타이거즈, 앞서 살펴본 경기에서 볼 수 있듯이 언제든 역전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진 팀입니다. 양현종의 복귀로 투수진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 준우승팀이지만 올 시즌 초반 고전하고 있습니다. 이정후를 중심으로 한 타선의 부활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화이글스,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아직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경기와 같은 투지 넘치는 승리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주목해야 할 선수들, 소형준, SSG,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에이스의 면모를 보이고 있는 투수입니다. 빠른 볼과 다양한 변화구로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정후, 키움, MLB 진출을 앞두고 있는 리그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입니다. 타격, 수비, 주로 모든 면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치홍, 한화, 베테랑 2루수로 팀의 중심 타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중요한 순간마다 해결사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양현종, 기아, KBO 리그의 대표적인 좌완 투수입니다. MLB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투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강백호, KT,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리그 최고의 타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파워와 정확성을 겸비한 타격으로 팀 타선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KBO 리그는 다양한 팀들과 선수들의 활약으로 매 경기 흥미진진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각 팀의 순위 경쟁, 개인 타이틀을 향한 선수들의 노력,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어우러져 KBO 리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즌 전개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야구팬 여러분들은 어느 팀을 응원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팀의 승리를 기원하며 앞으로도 KBO 리그의 열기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긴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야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 때까지 즐거운 야구 시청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